수비수 뒷공간을 노린 절묘한 패스, 반대 방향 전환에 이어 공을 넘겨받은 공격수가 골대를 향해 파고듭니다. 마침내 몸을 날리며 골을 성공시키자 환호가 터져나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주관한 교단대항 목회자 축구대회. 2018년 처음 개최돼 2년마다 열리는 한국교회의 교류와 화합의 장입니다. 이번 대회엔 총 11개 교단이 참여했습니다. 할렐루야 AB조와 임마누엘조 등 3개의 조로 나뉘어 경기가 진행됐고, 접전 끝에 할렐루야 조의 예장 합동총회, 임마누엘조의 예장 대신총회가 우승컵을 차지했습니다. 대회에 참여한 목회자들은 승패를 떠나 함께 땀 흘리고 경기장을 누비며 친목을 다졌습니다. 사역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고 스포츠로 하나 된 목회자들. 혼자가 아니라는 마음으로 다시 사명을 향해 힘차게 나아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GOODTV 뉴스 권현석입니다.